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쿠쿠 주스입니다. 아, 제가 파, 갑자기 팔아가지고 밤에 아, 피곤한데 너무 시끄러워서 일어났어요. 아, 밖에 나와보니까 카센트를 팔려고 하더라고요. 이거하고 어, 어, 피곤해. 이 친구 파란색하고 빨간색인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냥 사줬어. 아, 진짜 아저씨가 너무 시끄러워, 너무. 아, 근데 아저씨가 그게 자고 일어나면 애네가 변신해 있대. 제가 자고 올게요. 오, 뭐야 뭐야, 진짜 지, 지, 진짜 변, 변신했네? 와, 멋진데? 여러분 한번 보실래요? 이야, 멋지네. 이 친구도 오, 빨간색이다가 오, 멋져 멋져. 아, 멋지네. 오, 사자인가 이게? 어, 사자인 것 같아. 갈기가 있고. 이건 뭐지? 이 친구는 재규어인가? 음, 음, 이 친구들이 다시 자고 일어나면은 변신한대요. 다시 카센트 그걸로 된대요. 자고 올게요. 어, 잘 잤다. 어, 으이짜. 어, 씨, 뭐야? 진짜 또 카센트로 변신했네? 음, 카센트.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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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요 친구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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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쿠쿠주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친구입니다. 빠빠빠밤 빠빠빠빠빰빰빰. 어, 카센트 장난감인데 이게 구매한 지가 오래됐어. 일단은 변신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변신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일단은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얼굴 빼주시고 다리 꼬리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리를 쫙쫙쫙 쫙쫙쫙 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재규어 완성! 그 다음에 사자를 만들어 볼게요. 라이온. 머리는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사자 완성입니다. 다시 카센트로 만들어 볼게요. 자, 얼굴, 아이고, 몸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좀 뻑뻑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아, 단점이 있어요. 이거를 먼저 이걸 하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머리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다리를 넣어주시고, 이 뒷다리 넣어주시고, 앞다리가 쑥, 아, 뒷다리가 쑥 해주시고, 그 다음에 머리 다시, 다시 이렇게 다리도 이걸 제가 언제 구매한지는 진짜 모르겠어. 이렇게 옛날에 샀던 장난감 그 통이 있는데 그쪽 봤더니 이게 있더라고요. 이게 언젠지는 언제 구매한지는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잘 풀려. 가만히 좀 있어. 이렇게. 짜잔. 아무튼 오늘은 카센트 장난감을 한번 소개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항상 멋진 하루 되세요. 그러면 안녕. 야, 얘들아 인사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